어, 아, 발로 차는
붙어요, 이게?
예?
핸드폰하고 붙어?
어, 그럼요. 딱 붙게 되어 있습니다. 입니다. 아시죠?
자, 어디 한 명 친구. 네. 굴리세요. 야, 엄마! 온다! 야! 됐다. 자, 이제부터 번호 부른 친구만 나옵니다. 천천히 부를게요. 자, 먼저 팔십삼 번. 자, 천천히 나오세요. 팔십삼 번. 자, 가져가시고. 팔십이 번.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마. 달려, 달려. 뛰지 마, 달려. 자, 팔십이 번. 자, 그리고 오십이 번. 자, 뛰지 마. 달려. 자, 오십이 번. 그리고 팔십 번.
어디로 이렇게.
자, 그리고 마지막 칠십육 번.
아, 예.
어, 잠깐만요. 맞아요? 팔십 번. 오케이. 자, 너 몇 번인데? 칠십육? 네 거야? 네 거네. 야, 발을 찾거라. 발로 차. 잘했어. 자, 자, 나머지 친구들은 이렇게 따라오세요.
이제 여기 다 왔습니다.
다 앞으로 오세요. 그대로. 선물 받아가야 되니까요. 아빠 따라오세요. 어차피 아빠는 마지막에 경기하니까 아빠는 데리고 오세요, 애기.
어디로 내려가?
얘들아, 일로 와서 일단 여기 선물
예? 예?
일로 가고 어디로 내려가?
받고 떡국 먹고.
요, 요렇게 돌면 끝이에요, 이제.
두 번째
볼
이제 여기가 끝이야?
예?
아이 B조 나오세요.
<clears throat> 저 내려가, 저 앞으로.
네, 가요.
예.
천천히, 천천히.
여기 뭐, 별로 볼 거 없다니까요.
자, 여기 얘들아, 이쪽으로, 이쪽에 자리 많아.
국화, 국화꽃만 보는 거예요.
이쪽보다 양쪽보다는 가운데 쪽이나 뭐 이쪽도, 야, 이쪽 자리 많은데 왜 글로 가냐?
예. 여기. 어쨌든 뭐, 예?
맞습니까?
어,
길이 맞아요?
맞습니다.
넓게 넓게.
이게 뭐,
자, 다섯, 다섯 명, 다섯 명. 우리 아이들도 다섯 명이 올라갑니다.
하고 나면 별, 별로, 항상 그렇습니다. 보는, 보는 게,
자, 먼저
그렇죠.
예.
보던 거. 와, 거기가 멋있다.
선수한테 치즈 번호 보여주세요.
와보면, 어, 그저 그래요.
머리 위로. 자, 머리 위로. 넓게 들어주세요.
저 밑에 퍼레이드 하네요. 퍼레이드. 저 퍼레이드 하잖아요.
자, 준비됐나요? 자, 잠깐만요. 저 엄마가 없어요? 우리 십이 번 옆에. 우리, 우리 부모님 친구 없어요? 십이 번 옆에. 삼십삼 회. 도와줘요. 도와줘. 자, 준비! 천천히 해. 옆 사람이 뛰면 옆 사람이 굴리면 아빠 돌리는 거야. 준비!
그렇죠.
출발! 야, 막 굴려, 이제 굴려! 야! 자, 어디로 가냐? 어디로? 자, 다 어디로 가? 야!
자, 불러드립니다. 야, 역시.
여기 드론 오네, 드론, 드론. 여기 드론. 그렇잖아요. <laughs> 누가 지금 드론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드론. 드론도 엄청 재밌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드론.
화장실 봐야지, 화장실. 여기 있나?
여기 내려가면 화장실 있어요. 여기 내려가면 화장실 있어요.